평행사변형의 이제 첫 번째 강의에서 이제 평행사변형 정의를 알아봤어요. 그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래서 거기에서 엇각과 동위각의 크기는 같다. 뭐 이런 거 했었지. 자, 그러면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로 가가지고, 평행사변형 성질인데, 바로 여기서 이제 평행사변형 ABCD에서, 그지? 두 쌍의 대변이, 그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그 길이가 같은 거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 자, 그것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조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대각이 있지, 대각. 대변이 아니라 대각의 크기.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그지? 그 평행사변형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 각의 크기가 같대요. 요런 성질이 있어요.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의 그 교점, 그지? 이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그 대각선이 서로 어떻게 되냐면, 서로 이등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O점이 어떤 점이냐면 중점이야, 중점. 그 대각선이 중점이 되어버린 거야. 그 대각선을 서로 이등분 한다는 말은 바로 그 O라는 점이 뭐냐면, 그 대각선의 중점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막 증명도 해가면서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그래서 이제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이게 참 잘 기억만 일단 해놓고, 그죠? 다 증명할 수 없으니까 두 번째 성질하고 세 번째 성질을 한번 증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이제 첫 번째 성질로는 여기 이제 여기 삼각형, 평행사변형 예를 들어서 여기 자, AB, A, B, C, D 이렇게 있다 봅시다. 평행사변형 A, B, C, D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 <clears throat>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그러면 길이, 이제 대변의 길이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자, 각각 같다. 이렇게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요거 문장으로 얘기한 거고, 그지? 이 말은 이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런 말이잖아. 여기서 여기 있는 예를 들어서 AB의 길이와 뭐냐면 CD의 길이가 같고, 그지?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냐면 요 AD의 길이와 BC의 길이 같다. 이런 말이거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마주보고 있는, 그지? 여기서 이제 이게 여기 마주보고 있는 게 대변이니까 이렇게 해서 너와 너가 대변이지. 너와 너가 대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 AB와, 그지? 여기 DC가 여기 바로 대변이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뭐냐면 AB, 그지? AB와 AB의 길이와 요게 이제 DC지. DC의 길이가 같다. 그지? 그 두 쌍이니까 동시에 다 만족해야지. AB의 길이와 DC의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여기 AD의 길이와 뭐냐면 BC의 길이는 같다. 그치? 다시 한번 할까? 여기 무슨 말이야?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그치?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성질. 그지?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성질. 이거 원래는 이것도 증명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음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가로 잡아놓기로 이렇게 증명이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우리 그 서술 논술을 가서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증명할 수는 없어서 한 두 가지만 2번하고 3번만 할 건데, 자, 그럼 2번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 거야. 왜냐면 여기서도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형이 자, AB, A, B, A, B, C, D가 이렇게 있어. 평행사변형 A, B, C, D가 이렇게 있고. 자, 이걸 이제 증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대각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C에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가지고 평행사변형 요거와 관계는 없지만 증명을 좀 이따 하기 위해서 여기에 A, B, C, D, 자, E라는 점을 이렇게 연장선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증명하는 데 필요한 거예요. 노란 선과 요 E라는 점은 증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 자, 그래서 이제 평행사변형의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 이거야. 자, 두 쌍의 대변이 아니라 대각이지, 대각. 자, 대각은 여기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게 대각이야. 그지? 여기 B하고 D가 바로 서로 대각이지. 예. 대각의 크기가, <clears throat> 대각의 크기가 각각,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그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그지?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그지? 여기 있는 A 각이 요게 A 각하고, 여기 있는 A의 각하고, 여기 있는 C의 각이 뭐냐면 이게 서로 대각이거든. 여기 C의 각의 크기가 같다. 그지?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 있는 B의 각하고, 여기 있는 B의 각하고, 여기 있는 D의 각이 뭐냐면 서로 대각이란 말이야. 여기 대각이니까 대각의 크기 같다. 자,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거는 이제 문장으로 써주면, 그지? 자, 문장으로 써주면 이런 거지. 여기서 뭐냐면, 각 A하고, 뭐냐면 여기 각 C가 바로 대각이거든. 그래서 대각의 크기가 같다. 각각 같은 거지. 그래서 여기 각 B의 각하고, 각 D가 또 이제 대각이란 말이야. 각 D가 이렇게 대각이기 때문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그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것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왜 여기 있는 이 대각의 크기가, 그지? 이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은지에 대해서 요건 한번 증명을 한번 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명을 하기 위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어차피 시험 문제를 풀 때도 그렇게 조건을 주어질 겁니다. 자, 가정은 뭐냐면 여기서 사각형 ABCD에서, 그지? 아직 평행사변형인지 뭐 모른다고 봐야 됐어요. 여기서 사각형 ABCD에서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ABCD가 평행하고, 그지? ABCD가 평행하다. 자, 조건이 어떤 조건이 줬냐면 여기 자, AB하고 DC 요게 평행해요. 평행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AD와 BC, 자, AD와 BC가 평행하다라는 가정이 좋기 때문에 이건 뭐냐면 평행사변형의 정의에 의해서 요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냐면 아, 평행사변형이다라고 전제를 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ABCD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저 가정에서, 그지? 그래서 요걸 만족하고, 자, 요런 가정을 가지고, 그지? 요런 가정을 가지고 결론이 뭐냐면 바로 그 대각의 크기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각각 같다, 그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요거를 이제 증명하는 거지. 그러니까 A와 C가 같다는 거 보여주고, B와 D의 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뭘 이용하냐면 지금 가정에서 결정적으로 주어진 게 평행하다라는 거지. 평행하다, 그지? 평행하다. 자, 평행하다 그러면 평행한 거에서 두 선이 평행한 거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각각의 엇각과, 그지? 엇각과 동위각의 크기 같다. 요걸 이용하는 거지. 여기서 평행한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뭐를 이용할 거냐면 엇각이나 또는 동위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그지? 엇각이나 동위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 자, 그러면 여기서 어디로부터 건들까? 오케이, 여기서부터 한번 건드려 봅시다. 여기가 이제 평행하지, 그지? 여기가 평행하니까 다시 여기를 보면 여기 있는 요각하고 여기 있는 요각이 어떤 각이냐면 엇각이에요. 엇각. 보이나? 그지? 여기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 엇각이지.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증명을 쭉 해봅시다. 여기서 각이 있어. 각이 있는데 뭐냐면 각 BA, BA, BAC, 각 BAC 이렇게 각 BAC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각 DCA, 각 DCA가, 각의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자, 무엇으로 같냐면 여기가 평행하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네가 뭐로 같냐면 엇각의 크기로, 그지? 엇각의 크기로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엇각의 크기로 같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요거, 그지? 요거하고 여기 있는 요각이지. 요거하고 요거가 뭐냐면 또 엇각이에요. 요것도 엇각이지. 그래서 여기서 각에 여기서 자, BCA라고 할까? 자, BCA 각 BC, 각 BCA하고 그 다음에 각 DAC, 각 DAC가 뭐냐면 이게 엇각의 크기로 같습니다. 이거 두 개가 이게 이것도 이제 엇각의 크기로 같다, 그지? 우리가 이제 서술형이다 보고, 그지? 그리고 이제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거 임으로, 그지? 요거 임으로 할까? 요거 임으로, 요거 임으로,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서 뭐냐면 A와 C가 같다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여기서 그러면 각 A라는 것은, 각 A의 각은 뭐가 같냐면, 여기서 BAC, 각 BAC에다가, 뭐를 더해준 거냐면, 여기 있는 요 각에다, 그지? 자, 요 각에다가 요 각을 더해줬으니까, 각 DAC를 더해준 거지. 각 D, A, C를 요렇게 더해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각 BAC가 여기지. 각 BAC가 여기 있고, 각 DAC가 있어요. 각 DAC는 여기 있네. 그지? 각 DAC가 여기 있단 말이야. 네가 같으니까, 요게 결론은 뭐가 같냐면, 그지? 요게 바로, 자, 각 BAC는 요거네. 그러니까 각 뭐냐면, 각 DAC와 같지. 각 DAC와 같고, 그지? 각 CDA, 각 DCA, 각 DCA. <clears throat> 각 DCA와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각 DAC는 뭐냐면 각 BCA와 같은 거야. 여기서, 각 BCA와 같다. 이런 결론이 나오지. 자, 그런데 뭐야? 요게 각 DAC가 되냐면, 각 DCA. <laughs> 자, 각 DCA가 여기 있는 요각이야. 그지? 그 다음에 각 BCA. 각 BCA는 뭐냐면 요각이지. 그러니까 요 두 각을 더한 거니까 이게 결론은 뭐가 같냐면, 각 뭐야? 각 C와 같다. 이렇게. 증명 끝. 그지? 자, 각 A와 각 C는 같다라는 게 하나 증명이 되지. 각 A와 각 C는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를 더 증명을 해주면 되는데, 각 B와 각 D가 같다는 걸 보여주면 돼, 그지? 그럼 여기서, 자, 각 B로 시작해볼까? 자, 각 B. 각 B는 뭐가 같냐면, 요 자세히 봐봐. 각 B는 여기가 이제 또 이게 여기가 평행하잖아. 여기가 평행하니까 뭐냐면 여기가 동위각이야, 동위각. 요 각이 뭐냐면 B다. 그지? 보이지? 이게 평행하니까 요 동위각으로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각 B가 뭐냐면 각 D, DC, 각 DCE와 같아요. 각 DCE. 이렇게. 자, 여기에서 요렇게 요것이 같은 이유는 뭐야? 여기서 같은 이유는 이게 뭐냐면, 동위각이지. 동위각, 그지? 동위각에서 이렇게 된 거지. 근데 다시 봐봐. 다시 보면, 또 이게 평행하단 말이야. 이게 평행하니까, 여기서 뭐 이거와 이건 엇각이다. 엇각. 아하. 이게 뭐가 같냐면, 이게 바로, 각 D와 같아요. 각 D와 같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이 두 개가 같아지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뭐냐면 엇각이지. 엇각. 엇각에 의해서 같다. 그지? 그래서 뭐냐면, 각 B와 각 D는 같다는 것까지, 이렇게, 각 B와 각 D는 같다. 이렇게. 그래서 뭐야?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 그지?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의 증명의 키는 어디냐면, 여기서 이게 평행하다. 그지? 평행하다. 평행하니까 뭘 이용할 수 있냐면, 엇각의 크기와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증명을 했다. 그지? 자, 세 번째 성질입니다. 여기에 이제 평행사변형이, 자, A, B, C, D, 그지? 자, A, B, C, D, 요렇게 평행사변형이 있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평행사변형이 A, B, C, D가 있어. 자, 그러면서 여기서 뭐냐면, 두 대각선이 있어요. 두 대각선. 자, 두 대각선이, 자, 여기에 요런 대각선이 하나 있고, 그지? 자, 여기에 요렇게 대각선이 있지. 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대각선이지. 서로 다른 대각선을, 2등분, 2등분, 2등분 한다. 이렇게. 서로 다른 거를 2등분 한다. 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한다. 그지? 대각선이, 여기서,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는 거지. 2등분. 이렇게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한다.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한다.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이제, 그러면 교점이라는 게, 교점을 이제 O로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교점. 그랬을 때 어떤 상이냐면, 여기에서 AO의 길이, 그지? AO의 길이. AO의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그지? 동그라미 할까? 요 길이하고, 여기에 CO의 길이, CO의 길이가 이렇게 같은 거야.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 BO의 길이하고, 그지? BO의 길이와 여기 뭐냐면, DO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다시 식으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된 거잖아. 여기서 뭐냐면 AO지, AO. AO의 길이하고, 그지? AO의 길이하고 뭐냐면 여기에 CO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AO의 길이와 CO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거지. 그 다음에 뭐냐면 BO의 길이. 자, BO의 길이와 뭐가 같냐면, 자, DO의, 그지? BO의 길이와 DO의 길이가 같다. 요런 게 성립하는 거지. 자, 이것을 다시 한번 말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자, 두 대각선이, 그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지? 예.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거리와 여기 있는 거리가 같으니까 아주 중점이라는 개념 배우진 않았는데 여기가 중점이 되는 거지. 너와 너의 중간에 있는 점이다. 이렇게 중간에 있는 점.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고, 그지? 자, 요 길이와 요 길이 같다. 이렇게, 그지? 자, 평행사변형이라면 이게 성립한다는 거지, 그지? 평행사변형이면 이게 성립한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한번 증명을 한번 해봐야 돼. 증명. 자, 증명을 하기 위한 가정은 다시 사각형 ABCD가, 자, AB와 CD가 평행하고 AD와 BC가 평행하다. 그지? 예. 이게 뭐냐면, 대응변이, 각각, 그지? 대응변이 각각 평행한 거지. 오케이. 대응변이 평행하다. 즉, 여기에서 뭐냐면, 여기 있는 AD하고, 그지? BC가 이렇게 평행하고, 여기 AB와 DC가 평행하다. 그지? 일단 평행이란 말이 나오면 뭐야? 동위각이나 엇각이라는 걸 좀 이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나오지, 그지? 그래서 뭐냐면, 요거를, 두 대각선이, 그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결론을 보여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증명에 쓰이는 것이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제 어디인 거냐면, 여기 있는, 자, AOD의 삼각형. 자, AOD의 삼각형이 어디냐면 요거지. AOD의 삼각형이면 요거야, 그지? AOD의 삼각형. 요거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OCB 삼각형. 여기에 OCB의 삼각형을 가지고 이제 한번 생각해 보자. 요걸 두 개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뭐를 얘기할 수 있냐면, 첫 번째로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이제 우리 이제 증명하러 가는 거야, 그지? 이걸 증명하는 건데, AD의 길이와, 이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ABCD는 평행사변형이지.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뭐를 얘기할 수 있냐면, 이렇게 AD의 길이와, 첫 번째, 그지? AD의 길이와, 뭐가 같냐면, BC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좀 전에 여기서 평행사변형의 성질의 첫 번째 걸 자세히 첫 번째, 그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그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이니까. 예, 평행사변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이제 세 번째 증명이다 보니까 위에 첫 번째 증명 1번 거는 증명했다고 가정하는 거야. 그지? 원래 그 증명이 있는데 이게 넘어왔다 그랬잖아. 예, 성립한다 가정하면 이거는 왜 이게 성립하냐면, 그지? 평행, 사변형, 평행사변형, 사변형 성질, 평행사변형 성질. 좀 전에 그 1번에서, 그지? 1번에서 성립했다. 평행사변형 성질 1번에 의해서 이게 성립하는 거야. 오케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아주 평행하다라는 결정적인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가 또 성립을 하는 거 하면, 자, 여기 있는 요 각하고, 그지? 요 각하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평행하고 여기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각이 엇각으로 같아요. 이렇게. 엇각으로 같단 말이야. 두 번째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각 ADB, 각 ADB지. 각 ADB. 자, 각 ADB하고, 그 다음에 각 CBD, 각 CBD가 같다, 그지? 같다. 왜냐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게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왜 같은 거 하면, 자, 엇각으로, 그지? 엇각으로 같다, 그지? 엇각으로 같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면, 여기에, 그지? 다시 너가 뭐야? 너의 각하고, 너의 각이 뭐냐면, 다시 네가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으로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각 BCA, 자, 각 BCA하고, 각 BCA하고, 그 다음에 각 DAC, 뭐지? 각 DAC, 각 DAC가 이렇게 같다는 걸 알 수 있지. 이것도 왜 같은 거 하면, 엇각으로, 그지? 엇각으로 같다. 평행하다 했기 때문에 엇각으로 같다. 이렇게 그지? 즉, 뭐냐면, 여기에서 이거는 사이드, 그지? 사이드, 길이가 같은 거지. 요거는 뭐, 앵글, 각도 같은 거야, 그지? 요게 뭐냐, 앵글이지, 앵글. 앵글로 같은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여기가 앵글이지, 앵글, 그지? 앵글, A, S, A, 합동이야, 그지? 다시, A, S, A 합동인 거지. 오. 그래서, 즉 뭐냐면, 즉 <clears throat> 여기서 삼각형, 그지? 삼각형 OAD, 삼각형 OAD하고 OAD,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OCB, OCB는 뭐냐면 이렇게 합동입니다. 합동. 합동. 자, 합동은 합동인데 뭐에 대한 합동이냐면, 그지? 뭐에 대한 합동이냐면 바로 A, A, S, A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합동. 자, 합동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그 삼각형이 크기와 모양이 완전히 같다는 뜻이지. 크기와 모양이 완전히 같은 거야. 그래서 뭐야? 여기서 대응변. 여기 OA에, 그지? OA의 대응변이 된 거야. 여기서 합동일 때 그 대응변, 꼭지점, 대응각이 아주 중요하지, 그지? 그래서 여기 OA의 대응변, 자, OC지, OC의 길이가 같고, 그지? 왜냐면 크기와 모양이 완전히 같기 때문에. 그래서 대응변, 여기 OB, 뭐 OB, OB의 길이와 뭐야? OD의 길이는 같다 해서 증명 끝. <laughs> 여기 자리 바꿔놨네. 하여튼 이렇게. 그래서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해가지고 그 합동을 이용해가지고, 그지? 합동이라는 걸 이용해서 요 길이가 같다는 거를 증명을 했다, 그지? 자, 이렇게 이제 증명을 하면 이거 증명할 정도니까 여기 이제 그 일단 세 가지 성질이, 그지? 문제를 풀 때는 중요한 게 말고 그 세 가지 성질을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하지. 첫 번째는 뭐야? 두 대각선, 두 쌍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지? 너 다시 한번 정리할까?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거면 여기 이렇게 해서 평행사변형 이렇게 했는데, 그지? 여기 여기를 같고, 여기 여기를 같다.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성질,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 두 번째 성질이 이렇게 해서 평행사변이 있으면, 그지? 자, 대각의 크기가, 그지? 여기 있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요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평행사변형의 세 번째 성질, 그지? 세 번째 성질에서 이렇게 대각선이 딱 갔을 때, 그지? 대각선이 딱 갔을 때, 자, 여기를 여기를 같고, 여기를 여기를 같고, 자, 여기를 여기를 같다. 요게 이제, 그리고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 이제 첫 번째 평행사변형이, 그지? 자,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했을 때, 평행사변 정의는 뭐였어? 평행사변 정의는 요게 두 쌍의, 그지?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한 거지, 그지? 여기서 여기 평행하다. 여기 요거는 뭐야? 평행사변형의 뭐냐면 정의. 요건 평행사변 정의. 요 세 가지는 뭐야? 평행사변형의 성질. 그래서 요 조건을 만족하면 뭐야? 여기 다시 평행사변형이라는 거야, 그지? 이게 바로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이 되는 거지. 이게 바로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이 된다. 그지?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으로 넘어가서 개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